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진짜 내 편 듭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어, 티비에서 그 이제 어떤 그, 그 다큐멘터리에 부부가, 중년의 부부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고기를 구워가지고 이제 그 아내 되시는 분이 남편한테 주니까 남편이 먹으면서 이쁜 사람이 구워주니 더 맛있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있죠. <laughs> 그래갖고 막 그 장면부터가 되게 재밌었어요. 어우, 말을 참 예쁘게 한다 저분은 이렇게. 어, 그러면서 이제 고기 많이 먹어. 이제 남편도 아내한테 권하니까 그 아내가 왜 살쪘다고 뭐라고 하면서 이렇게 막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또 살쪄도 이쁘지. 근데 이쁜 사람이랑 오래 같이 못 살까봐 그러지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체 이 아저씨는 이렇게 지혜롭게 말하는 법을 어디서 배웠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카메라가 있어도 말을 이렇게 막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진심이라는 게 막 느껴지더라니까요. 한참 기분 좋게 웃었습니다. 어, 말을 하면 할수록 이렇게 더 확 사람한테 정말 호감을 주는 사람이 있고, 어, 비호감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어, 나랑 친하거나 안 친하거나 그런 거랑 이제 관계 없는 것 같아요. 어쩌다가 몇 마디 말을 할 기회가 생기면 안 친하더라도, 아니면 화면에서 정말 생면부지의 어떤 사람인데도 탁 호감이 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죠. 비결이 뭘까요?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이제 오늘은 이제 한 가지만 이야기를 할 건데, 상대한테 나는 당신 편입니다 라는 어떤 느낌을 주는 거, 이게 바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상대에게 내 편이라는 메시지 화법, 당신 편입니다 라는 메시지 화법을 통해서 진짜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대를 인정하세요. 어, 말 습관이 부정적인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막 상대를 막 이렇게 친한 사람, 뭐 좋아하는 사람, 뭐 이런 거랑 관계없이 무조건 부정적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상대는 어때요? 인정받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없죠. 근데 말 습관에 따라서 그 자녀와의 관계가 좋고 나쁜 거는 굉장히 달라질 수 있어요. 어, 만약에 애, 애가 이제 막 선생님에 대해서 막 컴플레인하고 막 선생님 막 너무 이상하다 뭐 이런 얘기하고 막 친구들에 대해서도 불만을 막 쏟아내고 있었어요. 그러면 부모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아이가 그럴 때는. 아, 속상했겠다. 막 그런 거 막 여러 가지 막 준비해서 발표했는데 선생님이 그런 반응이었으니 아이고 억울한 느낌이 들었겠네. 그랬겠네. 이렇게 공감해주는 말부터 하는 게 기본이죠. 근데 이 기본기가 안 돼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막 얘기해요. 엄마 그러길래 뭐라 그랬냐? 어? 어, 선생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랬지. 막 이러면서 그 친구들이랑 놀지 마. 못 쓰겠네 진짜 애들. 애들 가려 사귀라고 했지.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안 그래도 화나 있는 뭐 딸내미든 아들이든 뭐 같이 이게 그 얘기를 부모한테 들으면 적이 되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어, 상대를 인정하기 위해서는요, 공감이 일단 제일 기본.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굉장히 긍정적인 시각. 이게 이제 인정의 메시지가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막 점심을 막 먹고 있었어요. 근데 후배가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뭐가 더 먹고 싶고 약속이 더 생겨. 막 연초에 결심했는데 이 킬로그램가 더 쪘어요. 이래서 막 이제 막 웃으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걸 듣고 있던 선배는 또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 어, 지적하는 유형하고 이제 이해하는 유형. 지적하는 유형은 그게 무슨 다이어트냐? 결심이 그렇게 물러 터졌는데 될 리가 있어? 막 이러는 거죠. 어, 딱 결심을 하지 않을 거면 다이어트라고 말도 꺼내지 마. 막 이러면서. 그런 실패 경험들이 자꾸자꾸 쌓이면 다른 일하는데도 방해가 돼. 뭐 듣는 사람 확 열받는 거죠. 농담하, 농담으로 시작한 얘기를 그렇게 막 다큐로 받아들이면 <laughs> 막 지적하면서 이러면은 열받는 거죠. 또 다른 유형은 어때요? 이제 막 다이어트 실패한 그런 얘기를 막 하면 그렇다니까 결심하면 일이 꼭 더 생겨. 이렇게 막 긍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라고 하잖아. 뭐 일 년 내내 다이어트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다른 사람 다 마찬가지니까 다이어트 제약회사가 먹고 사는 거다 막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이제 자, 그 후배가 잘했다 잘못했다를 가리는 게 아니라 긍정해주고, 그리고 이제 뭔가 내가 이제 필요한 조언을 해주고 싶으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다 긍정을 해준 다음에 나도 매번 실패했는데 그냥 뭐 여러 가지 좀 빡세게 그렇게 계획을 잡지 말고 이번 달 한 달 동안 내가 저녁 약속 아예 안 잡는다. 그거 하나만 집에 가서 밥 먹자. 저녁 약속 잡지 말자. 이거 하나만 지킨다라고 하니까 한 가지만 물고 늘어지니까 좀 성과가 있더라. 막 이렇게. 어? 그렇게 한번 너도 해봐. 이렇게 욕심내지 말라는 얘기, 이런 얘기. 어, 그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할 때 조언을 하는 것도 이미 다 그 사람을 인정해 놓고 그렇게 이제 슬쩍 조언을 하는 그런 방법을 취해야 상대한테 먹힙니다. 어, 상대가 나랑 늘 똑같은 생각을 하는 거 아니잖아요. 다른 생각하는 건 당연하죠. 그러니까 아니라고 부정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인정, 이제 인정해 주는 거, 이게 내 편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는요, 자기 스스로를 포장하지도 비하하지도 않는 거예요. 어, 개인적으로 이제 저는 예의를 갖춰서 만나야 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이제 식사 자리나 이제 뭐 차 마시는 자리에서 막 상대가 이제 막 예의를 갖춰야 되는 어떤 그런 경우니까 막, 어, 막 이제 심하게 이제 어떻게 잘 해봐야 되니까 막 심하게 면전 대놓고 칭찬하는 사람, 여러분 어떠세요? 막 기분 좋아요? 아니요, 불편해요. 더 불편한 사람 뭔가 하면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포장하거나 아니면 막, 막 스스로를 비하하는, 뭐라고 하지도 않는데 막 비하하는 사람 더 불편해요.
아, 제가 뭘 다 부족하고요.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저 바보예요. 막 실제 그런 사람이 있어요. <laughs> 제 주위에. 처음에는 이제 겸손으로 보여요. 실력 있는 사람인 줄 아니까. 근데 겸손으로 보여서 이제 호감이 갔는데, 아, 매번 볼 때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이상하게 저 사람 이렇게 꼬여서 어떤 열등감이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저렇게 꼬였지? 아, 제가 뭐 할 줄 아는 게 있겠어요? 그게 다 운이고 사실은 형편없어요. 뭐 이렇게 굉장히 불편해요, 듣는 사람이. 어, 또 반대로 십만큼 아는데 막 오십이나 육십만큼 아는 것처럼 자기를 포장하는 거. 그거, 아, 그거 말이죠. 제가 그 분야에서 뭐 전에 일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알고 보면, 근데 알고 보니까 뭐 그냥 한두 달, 그냥 아니면 거기 아는 사람이 있는 그 정도. 아, 파리요? 막 이러면서. 아, 거기가요. 제가, 아, 거기가 어디 어디가 좋고요. 누가 보면 막 살다 온 줄 알게. 근데 뭐 알고 보면 여행 한번 다녀온 거. 이 자기의 실력을 포장하는 거는요, 남이 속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잘 안 속습니다, 여러분. 그거 다 알아요, 상대가. 어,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 거죠. 비호감 되는 거예요. 어, 비호감인 사람을 내 편으로 하고 싶겠어요? 절대 그렇지 않죠. 어, 상대를 내 편으로 하려면 일단 호감을 느끼게 해야 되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자기를 포장하지도 비하하지도 않는 어떤 담백한 태도. 이게 가장 어떤 호감을 사기에 유리합니다. 어, 어떤 그 자기를 그, 그 이제 막 자기의 어떤 약점이나 이런 거를 막 이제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위험한 일인데, 사실 그 자기를 비하하지 않는 선에서, 자기를 포장하지 않는 선에서 자기 약점을 그냥 담담하게 얘기하는 것도 상대한테 굉장히 어떤 그런 호감을 주는데, 친밀감을 주는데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예전에 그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이제 막 식사를 하면서 어, 막 이제 무슨 다른 얘기를 하, 하던 중간에 이제 본인의 엄마가 새엄마라는 게 너무 싫어서 방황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그 새엄마랑 제일 친해요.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인생의 친구같이 됐어요. 그러니까 인생은 참 모를 일이에요. 이런 얘기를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 그냥 담담하게 그 자기 얘기를 이렇게 딱 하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어, 약점이라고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너무나 담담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저분하고 좀 갑자기 좀 친해진 것 같은 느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는 남이 듣기 좋아할 말을 막 포장하거나 막 자기를 비하하거나 이럴 게 아니라 늘 담백하게 그냥 어, 다소 솔직하게 이렇게 어, 그 자기의 어떤 표현을 하는 거, 어, 상대를 끌어당기는데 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상대 입장에서 하는 말이에요. 이게 사실 어렵지만 제일 효과적이에요. 내 편 만드는데. 어, 내가 저 사람이라면 이라는 가정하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거래처에서 납기 일정을 미룰 수밖에 없다고 미안하다고 전화가 왔어요. 굉장히 영세업체인데 막 디자이너도 퇴사하고 누구는 어떻게 되고 이래갖고 지금 그 납기를 도저히 맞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듣자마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건 니네 사정인데 나랑 무슨 상관이야. 약속을 어기면 어떻게 하라는 거냐. 막 길길이 날뛰고 이제 뭐 계약 어 이제 그 당신네랑 거래 안 한다 막 협박하고 징징대고. 그거 이제 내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내 입장. 내 입장이 큰일 났으니까. 그래가지고 상대를 내 편 만들기는 어때요? 불가능하죠. 아, 그럼 듣자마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이고, 사장님 너무 힘드시겠네요. 인력 때문에 우리 회사도 굉장히 애먹는데 사장님도 엄청 고생하시네요. 일단 그 사람의 그런 고민, 고생을 이해해주고, 아, 어떻게 해서든지 도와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납기를 맞추실 수 있는 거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이건 뭐예요? 내가 지금 당신 입장에서 당신을 도울 방법을 찾는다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장 입장에서 솔루션을 내놓는 거죠. 저희가 물건을 픽업하러 직접 가면 하루는 줄일 수 있겠죠, 사장님. 아, 그래도 하루 갖고 안 되는데. 그러면 저희가 그 샘플 컨펌하는 거를 세 번에서 두 번이나 아니면 한 번으로 줄일게요. 그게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직접 저희가 가서 사장님네 회사에 가서 컨펌할게요. 그러면 얼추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장님. 어떠세요? 이렇게. 그러면 듣는 사장님 어때요? 아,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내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구나. 고맙죠. 상대가 이익이 되는 말에 초점을 맞추세요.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